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일 장입니다. 욥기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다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지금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허용하신 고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허용했다는 거예요. 사탄을 사용했죠. 사탄이 자기를 욥을 치게 해달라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주권은 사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의 전체가 사탄이 역사하는 시대를 살지라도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예요. 요한계시록에 이 적그리스도가 자기를 드러내어서 오른손과 이마에 표를 받지 아니하고는 매매를 할 수 없게 한다는 거예요. 그때 마치 적그리스도가 세상의 주관자처럼 우리에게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러나 요한계시록 전체에 인을, 주님이 인을 떼요. 주님이 인을 뜰 때에 기근이 일어나건 미혹이 있건 전쟁이 일어나건 그 모든 것 속에 주관자는 주님이십니다. 요한계시록과 동일하게 주님의 주관자는 주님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오늘 읽은 욥기와 동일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어요. 온통 그래서 이 음모론에 빠지는 거예요. 관심이 적그리스도인 거예요. 아니에요. 이 새벽에 우리가 깨어나야 될 것은 그런 어려움이 와도 우리의 관심은 오직 그리스도 그분뿐이에요. 우리들의 관심은 그분입니다. 인생의 어두움이 와도 우리의 관심은 그분뿐이에요. 똑같이 우리가 오늘 읽은 욥기에 사탄의, 사탄이 치도록, 욥을 치도록 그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놀랍게 이 욥기를 하면서 사탄이 말한 것과 사탄이 행한 것들을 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욥의 반응은 이것이 사탄이 했느냐 여기에 관심 가지 않아요. 욥의 관심은 주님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읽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자기 자식들이 다 죽었잖아요, 지금. 그래서 종들이 와서 말하는 거예요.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이때 놀랍게 욥의 반응은요. 첫 번째가 옷을 찢고 욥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겉옷을 찢었어요. 욥이 이걸 듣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보통 이러면은 땅에 땅바닥에 주저앉죠. 놀랍게 욥은 그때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겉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머리털을 밀었습니다. 일어났다는 것은 주님 앞에 섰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서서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이것은 주님 앞에 회개한다는 거예요. 성경의 놀라운 회개가 도대체 이 일은 너무 억울한 일인데 이게 무슨 내가 죄가 많아서 이런 일이 있나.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나에게 무슨 죄가 많이, 많길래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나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요, 놀라운 것은 먼저 주님께 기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 전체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록된 이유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주님은 고통 속에서만 주시는 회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실패 속에서도 주시는 회개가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고통과 실패도 우리에게는 회개할 기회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 고통과 실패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속아서 사기를 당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속아서 사기를 당해도 그래도 그 속에서 주님의 사람들은 일어나 자신을 돌이킬 수 있게 하십니다. 욥이 놀라운 것은 이 고통 속에서 그가 하는 일은 결국에는 회개에 이르게 돼요. 욥은 엎드려서 예배합니다. 엎드려 예배하는 거예요. 고통 속에서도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는 최근에 하박국서를 읽었습니다. 하박국이 눈을 보고 있는 삶은 불법이 횡행하는 삶이었습니다. 악인을, 악인들이 의인을 둘러싸서 법이 시행되지 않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갈대아의 적들이 그를 쳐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성전에 계신 주님 앞에 잠잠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양의 우리와 소가 없을지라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욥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동일합니다. 뭐냐면 주님 앞에 회개할 것을 찾는 거예요. 저는 처음엔 이것이 이건 너무 패배한 자의 합리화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주님을 따라온 삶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은 이 말씀이 어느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사람에겐 진리구나. 그래서 욥의 고백이 나와 있습니다. 사탄이 쳤는데도 그가 보고 있는 것은 아, 이거 사탄이 쳤구나.
그런데 그것을 주님께 질문하지 아니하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하박국의 절망, 하박국의 불의한 삶 속에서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이 새벽에 모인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실패를 하든지 우리가 고통 가운데 붙들게 되든지 욥처럼 우리의 반응이 여호와께 여호와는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그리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성경의 원망은 죄예요. 이것은 하나님 입장에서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이 만물의 주관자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은 완전하십니다. 그분 보시기에 모든 것은 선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로 인해서 저주가 들어왔습니다. 저주가 들어와서 가시나무와 엉겅퀴가 생겼습니다. 가시나무를 하나님이 처음부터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간의 죄로 인해서 가시가 생길 거라는 거예요. 제가 산책을 하다 보면은 어, 가시나무들이 있어요. 그러면 지나기만 해도 찔리게 돼요. 얼마나 아픈지. 하나님은 처음부터 천지를 지으셨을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가시나무를 만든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질 때마다 이 땅에 저주가 나오면서 가시나무, 찔레가 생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삶이 돼도 이 가시나무보다, 가시에 찔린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삶, 욥은 자기가 만든 것이 아닌데 지금 자기가 당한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이 새벽에 저의 인생을 돌아보면서도 지금 제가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이 진리이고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이 저부터 깨닫게 됩니다. 욥은 이 모든 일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욥이 몸이 몸도 쳐요. 몸도 고통이 생겨요. 이 몸이 잠을 잘 수가 없이 고통을 받아요. 게다가 이제는 친구들이 위로하러 왔다가 친구들이 욥을 비판해요. 이제는 욥을 위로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욥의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래요. 욥의 아내도 돌아서는 거예요. 욥의 아내도 돌아서고 욥의 친구들도 비판하고 정말 욥은 아무도 없어요. 겟세마네의 예수님처럼 아무도 없어요. 제자들도 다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순간 예수님 편에 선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던 것처럼 욥의 아내도 욥의 친구들도 비판하고 다 돌아섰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 욥은 실로 주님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놀랍게 이 속에서요, 욥을 바라, 욥이 주님을 바랐을 때 주님은 이렇게 욥을 인도하십니다. 마지막 구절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욥기 사십이 장 오, 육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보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한하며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놀랍게 욥이 얻은 복의 시작은 회개였습니다. 욥은 고통 속에서만 할 수 있는 회개에 이르게 됩니다. 저에게 극한 고난을 겪는 분들이 연락이 와요. 감사하게 그분들을 통해 저도 배우게 됩니다. 극한 고난과 극한 고통을 가정 속에서 겪어야 될 어려움, 놀랍게 거기서 욥처럼 주님을 바라본 사람들은요, 놀랍게요, 오히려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고 돼서 회개의 역사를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온전하십니다. 완전하신 분이시고 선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귀로만 들어온 삶이었는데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얼굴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은혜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춥고 어두운 이 고독한 새벽을 지키는 주의 백성을 축복하나이다. 주님, 이 새벽을 지키는 성도들과 함께 오 주님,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새벽 제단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재림을 깨어서 예비하는 흰옷이 준비되는 제단 되게 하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 이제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의 기도의 영역을 열어주셔서 들을 것을 듣게 하시며 볼 것을 보게 하시며 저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